잠깐 구독.
마음 고맙구.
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볼 컨텐츠는요, wow wow wow! 겨울상자 프로즌 코어 M4 12만 UC를 박살 내고요. 세 번째 멸망전 8만 UC, 총 20만 UC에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20만 UC요. 20만 원 충전 아니고요, 20만 UC입니다. 그리고 제가 방금 마신 요거는요, 방금 이제 원샷을 때렸는데 일반인들은 원샷을 할 수가 없어요. 이거는 이제 타이거 슈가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쩐주단인데 안에 펄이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일반인들은 원샷 하다가 뭐 <laughs> 이번에 안 나오면 배그를 접겠다고 했어요. 근데 이게 농담 같지가 않았었어요. 그래서 절대 안 되겠다.
아, 맞지.
그래서 내가 제안을 또 하나 했어요. 어떤 제안을 했냐, 이번에 만약에 했는데 안 나오면 일단 내가 삭발하겠다. 그리고 거기다 플러스 내 아이패드 프로 3세대 이거 지금 내가 택배로 보내주겠다. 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이렇게 했는데 뭐라고 하냐면, 아, 필요 없다. <laughs> 어? 약간 이런 느낌 아시죠? 지금 이미 눈이 돌아갔어요.
아, 맞지, 맞지.
이미. 가자! 이야! 아, 첫 번째 재물 나쁘지 않네. 첫 번째 재물 다음 10개 바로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씨, 진짜. 아, M4인 줄 알았네. 슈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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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르. 제발 프로즌 M4 나에게 닿기를, 나에게 힘을 주세요 제발. 오케이, 제발 제발. 자, 요쯤 했을 때 로비로 가서 재균 형이 끼고 계신 프로즌 M4. 자, 프로즌 M4 한번. 내 총이다, 내 총이다. 이번에 낄 총이다, 내 총이다. 빨리 줘라, 내 총이다, 내 총이다. 아, 진짜 장난 좀 그만 쳐. 속상해. 기분 안 좋아. 아씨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M4 안 들고 한번 뽑고, M4 들고 한번 뽑고. 제발 제발 제발, 플리즈 플리즈. 진짜 나올 때 됐다.
나올 때 됐다. 나올 때 됐다. 아씨. 와, 이 정도면 이거 색깔 잘못 칠해진 거 아니냐? 이 정도면 프로즌 M4 나와야 되는데 이거 색깔 벗겨진 거 아니야? 아, 이게 줄때 안 됐냐 진짜? 와, 형 기대를 하지마. 마음을 비우고 해. 20만원 쓴 게 아니라 20만 UC를 썼어. 기대를 안 하고 마음을 비울 수가 없어. 잘 봐. 아무 생각 없이 내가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해볼게. 자, 마음을 비운다고 나오냐고 임마.
펍지야 이정도 먹튀했음 됐다. 이젠 나오자. 쿠코.
그러니까요. 이제 좀 나올 때 지났거든요 사실은.
와우.
와, 미쳤다 진짜. 와, 아, 진짜 개오바다. 진짜 개오바야. 아, 이 상자에 이거 들어있는 거 맞겠죠 M4? 와, 메달 제물 좀 써볼까? 메달 제물. 메달로 제물을 좀 까볼게요. 오, yes. 나쁘지 않아. 빨간 장미우산 빠루. 오! 오! 느낌 좋다. 지금 바로 뽑으러 가야 된다. 지금 바로 뽑으러 가야 돼요. 치킨 메달 다 쓴 틈을 타서 겨울상자 다시 10회 오픈하면 제발. 와, pleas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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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.
아, 그냥 댕댕한 오빠 계정을 줄게 그냥. 어? 네, 나는 이제 사실 그냥 그 애니팡이나 하러 가지 뭐. 애니팡이나 하고.
오, 이쁘네. 아니, 안 뽑았어? 뭐야?
뭐가 이뻐? 진짜 뭐가 이쁜데? 해봐.
재균 오빠 들고 있는 게 저 뽑은 줄 알았네. 아이고, 미안해요.
주디야.
앙아 누르면서 누르세요. 앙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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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아. 아, 부품 지금 의미 없어. 부품 이제 의미 없어. 레벨업 부품 진짜 의미 없어. 앙아. 아, AK 진짜 미쳤나봐 진짜. 아. 상자 안에 총이 없는 것 같아.
어?
킬러로서 이 기분 잘 알지. 개고생했어.
형님 나왔어요.
울지 마, 바보야. 진짜 와. 와, 이거 진짜 눈물 나온다, 이거 진짜 와.
S급수 러블리규님 슈퍼채팅 5만개 아안 고맙.
형님 잠시만요.
울지마 바보야. 너 정말 금손이야.
그래서
내가.
저 진짜 그냥 머리 밀러 갈 생각하고 있었어요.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
오케이.
누나 쓴 김에 그냥
여기서 머리까지 머리 뽑아서
좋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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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.
만 UC만 좀 더 쓸게. 어차피 22만 UC 썼는데 만 UC 괜찮잖아.
쓰는 김에 더 쓸게.
아이, 다 써버려 그냥.
어차피 22만 썼는데 만 UC 좀 쓰면 어때?
머리를 뽑아버려.
맞지, 맞지.
진짜.
기차전사도 해도 돼.
어, 다 해도 돼, 다 해도 돼.
오, 심장 가방 나이스.
진짜 간절했다.
역시 역시 프로즌이다.
아, 너무 간절했어 진짜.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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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절했어. 와, 뽑자마자 바로 6렙.
어, 다 했네.
어떤 느낌인지 아시죠? 와.
그렇지, 바로. 아, 됐다, 됐다.
여러분들 지금 시청하시고 계신 440분 그 댕댕이 누나가 휴대폰 대리점 사장님이거든요. 귓말에서 아이폰 원가로 달라고 하세요. 귓말 하시면 줄 거예요 진짜로.
저기 정의원님 아이폰 12 받으려고 처음부터 봤대. <laughs>
<laughs> 와, 나와서 다행이야 진짜로. 와.